그래요?
이거 녹화해서 보내야 돼.
웬 녹화? 누구한테?
당연히요.
음.
나이스 블루.
유해 색깔?
3명 없다.
음.
아, 그래요?
아, 나 다인 안 들고 왔다 나도. 껴놓고 안 끼고 왔다 이거.
아, 들어왔다.
나 물 괴물에서 보고 있어요.
시작하자마자 죽을 것 같은데 나?
B 패스만 볼게요.
확인. 쐈다.
나이스.
물 하나 다운. 물은 없어, 없어.
하나 들어온 거 다운. 세이브전, 세이브전.
하나 다운.
나이스 세이브전.
하나 어디야? 나이스.
그
이게 퍼블 효과인가?
네. 네. 던질게요.
아, 적배 있다, 적배.
안 맞았어요.
철 철장 위로 하나 올라갔어.
저 B 패스 볼게요.
삐패스. 패스, 패스, 패스. 나이스, 다운, 다운, 다운.
패스.
저희 물 봐요.
물 보는 중.
하나 반샷. B 반샷. B 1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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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7.
다운, 다운, 다운.
그,
사다리.
하나 철장. 어, 사다리 있어.
네.
필. 어째 아닌데?
올라갔다 하나 더. 어, 철장.
나 지금 물이 다 백업 필요한 물에. 아니, 백업 필요한 말하라고. 나 물이라고 지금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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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하나
저 뭐야?
오케이, 나 확인, 확인.
물 떨어졌다. 물 떨어졌다.
물 2명, 채소 2명.
물 붙을까요?
아, 아이고. 철장 철장.
B.
어?
나이스.
아, 둘 다.
나이스.
뭐야.
적배 아니야? 적배 아니야?
들어온 거 없어 아직.
몰라, 일단 아직 물 들어온 거 없어.
어, 들어온 거 없어. 안 가면 돼. 어, 떨어졌다 방금.
나 물, 나 어디야,
필? 까비. 들어왔다.
아, 미안, 미안.
어디야, 어디야.
죄송해요.
B로 B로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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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빨방. 이 새끼 어디로 갈라나?
형 그냥
딱 필이야, 딱 필.
형 그냥 센터로 갔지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어, A설.
에서.
형 필이에요?
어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여기 있다.
이 새끼 다운도 못 들었다.
왼쪽, 왼쪽.
와, 나이스.
야.
좋았다이.
좋았다잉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솔직히 발패가지고, 아, 이거 죽었다 생각했는데, 아니네.
미션 성공.
그 계피 맛있었지?
맛있다, 맛있다.
개처 맛있다.
오케이, 오케이.
비행기.
일단 물 상대 지르는 거 한번 볼게. 응?
우리 비행기 쓸래? 아, 안 됐다. 아, 이 비행기 개사기인데.
물 지르는 거 다운. 오케이. 잠깐만, 나 낚시 확인 좀. 물 있고 없어, 안 보여. 괴물 없어, 괴물 없어. 나 괴물 돌았어, 괴물인. 나 괴물 사다리. 괴물 다운, 괴물 다운.
나이스.
나 A 했을 때 먹었어. 센터, 센터. 피치시, 피치시 센터. 다운.
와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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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
씨. M4 버리고 시그널 할까, 그냥?
좀 좀 쉬운 애들 만났다.
어.
리베로.
리베라.
아, 한 보네.
리베라 땅.
형, 저 쇼 볼게요. 2층 봐주세요.
이거 3보다. 2층 내가 볼게.
이,
네, 쇼 봐주세요.
맵 뭔데? 3보급?
한보.
나 어디 와? 남는 게 어dim?
형 어디 자주 가?
형 B바닥 보셔도 될 것 같아요.
아, 형 싸구나.
하나,
쇼 2명, 쇼 2명, B바닥 스나 1명, 2층 라플.
에이스 나가야 돼.
너무.
그래도 A 뚫리면 좀 빡세니까. 아, 오케이, 오케이.
하필 3보네.
와, 뭐야 저거.
가자.
리베라 클만가?
설마 같은데.
홀 바로 먹죠?
대각포, 대각포, 대각포.
대학폭.
나 필.
아, 기억자.
어, 격자, 격자.
개안나.
아이고, 하나 필, 하나 필.
맞다.
캐필. 나이스. 형 라스나예요.
오오. 아,
아,
와, 와,
까비.
까비. 와, 여기 있었네.
진짜 아깝다.
와, 은신캐네.
이거 버려야 되나? 홀? 홀 먹기 빡센데. 네.
야.
망포, 대각포. 아씨, 망포. 이거 격자 조심.
먹었어요, 격자.
정면 열었어. 안 보여.
달방 먹었어요.
하나.
쇼스나다. 어, 럽샷. 아. 이게 럽샷이네. <laughs> 까비.
뭐야.
다 달린다. 홀셋.
아이, 맞네.
까비. 완막하면 되지.
그치.
완전 블루맵이라서.
삐롱클, 삐롱클. 삐롱이 안 보여.
그냥 나 개끝에 붙을게.
쇼디 나 모니드야.
조딘. 어이구, 나 지금 한 1만 하나 떠?
패스 몰라요.
니은자, 니은자.
에이견.
아, 까비.
까비.
와우. 이거 뛸 것 같더라, 근데. 고생했어. 나는 30년 찍고 총 팔고.